안녕하세요. 이연남입니다. 어, 신실하게 살아간다는 어, 말씀이 아주 좋은 어, 글이 있어서 이렇게 어, 읽어보겠습니다. 돈 맥킨토시라고 위마 영, 위마 대학의 연구소 건강부장이면서 교목이신 분이십니다. 종교계와 과학계에서 고대 히브리 어, 선지자 다니엘의 삶에 대하여 갈수록 관심을 모으고 있답니다. 부분적인 이유는 서방 세계의 창고라는 질병들 때문이지요. 다니엘의 삶과 건강 습관은 하나님의 도덕법과 건강법, 건강법의 어, 기초에 있었으면서 그는 타락한 세상 가운데에서 고상함의 모범으로 나타나고 있지요. 그와 그의 친구들이 하나님의 법에 대한 충성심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들의 생명까지 위협을 받았어요. 이제 성서에 소개된 다니엘의 건강 습관에 대해서 어떤 연구진들이 진행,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가장, 가장 좋은 식단을 선택하기를 어, 했는데요. 왕의 음식을 제공받았을 때 다니엘은 그것들의, 그것들 대신에 채식 위주의 식사를 선택하였고, 다니엘서 일 장 어, 십육 절을 보면요. 그 식단에, 식단은 원래 창조 때 인류를 위하여 주어졌던 그런 식단이랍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구 절을 보면은, 어, 곡식과 그 다음에 채소가 우리 인간들에게 주어진 최초의 그런 음식들이었어요. 연구자들이 채식 위주의 식사를 이십일 일 동안, 삼 주 동안 한번, 어, 시-, 실험해 봤는데요. 심혈관의 건강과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는 효과를 경험하게 됐대요. 그뿐만 아니라 이 같은 식단을 정-, 적용하는 동안 혈당 조절도 아주 수월하고요. 그 다음에 연구자들이 그것이 자기 조절 능-, 조절 능력과 의지력의 여하에 직접적으로 연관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어요. 쉽게 말해서 혈당이, 어, 최적의 범위를 유지하고 있을 때는 행동을 조절하고 목표에 도달하는 능력도 크게 향상한다고 합니다. 다니엘과 친구, 그 친구들이 채식 위주의 식단을 요청하였으므로, 어, 동물성 식품을 피할 수 있었, 있었다는군요. 동물성 식품은 아리키돈, 어, 아라키돈산, 어, 함유량이 높은데 이 화학물질은 부정적인 기분과 그런 감정을 더욱 증가시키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어, 성서적인 식단을 따른 결과 다니엘은 정신력에 충만 향상되었고 이로 인해 그는 높은 지위에 올라가 하나님의 원칙과 목회, 목적의 본보기로서 그곳에서 봉사할 수 있었어요. 제 두 번째 서열에 든 재상이 되었지요. 그러니까, 어, 바벨론 나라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바벨론이 멸망하고 곧 페르시아 또 그 나라의 또 재상이 되었죠. 어, 메디, 메디아 페르시아. 다니엘은 포도주 대신 물을 마시기로 선택하였는데 이건 역시 그가 명민한 정신력을 지니도록 도움을 주었고요. 또한 이 물을 마시는 것은 젊은이들의 기억력을 증가시킨다는 것을 최근에 이스트 런던, 이스턴, 이스트 런던 대학 연구에 의해서 시험을 어, 치르기 전에 적어도 물 세 컵을 마시면 반응 시간이 십사 퍼센트가 올라간대요. 빨라지고 어, 다니엘과 친구들 지력의 열 배나 높았던 것은 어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그런 결과입니다. 기도와 명상에 대해서도 또 어, 연구했는데요. 다니엘은 기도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을 보여주었고 단지 종교적 주제를 생각만 해도 자기 통제력이 촉진된다는 사실이 밝혀져 연구자들을 아주 놀랍게 했는데요. 또 다른 연구에서 기도가 자기 조절을 위한 무산소 운동이고 세 시간을 기도하면 집중력이 증가되고 열한 시간을 계속 기도하면 집중력을 지속시키고 잡념을 없애며 충동을 조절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뇌의 신경 연결선이 증가된다고 발표했어요. 연구를 통하여 참가자들은 전두엽 피질에 더 많은 회백질을, 회백질을 가지며 그뿐만 아니라 어, 전두엽 피질로 혈류가 증가되었음을 밝혔는데요. 전두엽 피질은 인간이 동물과 구별되는 어, 중추적 기능을 실행하는 뇌 중심부 역할입니다. 그러므로 다니엘이 어, 경건한 개인기도 습관과 다니엘 십 장에 보면은 합심기도 다니엘 일 장과 삼 장, 이 장에 따라 하면 비슷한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되죠. 다니엘의 뇌 건강과 성공은 분명히 하나님에 대한 그의 확신에 기초되었고요. 그 결과 그는 하나님의 도덕법과 건강법에 어, 변함없이 순종하는 그런 일에 헌신하게 되었어요. 다니엘 구 장 사 절과 십삼 절을 보면요. 하나님의 법에 충성함으로 다니엘은 그 자신뿐만 아니라 그가 섬기는 이들에게도 유익을 가져왔어요. 메대 왕인 다리오의 행동에서 증명되듯 왕은 손해가 없게 하기 위해서 다니엘 육 장 이 절에 자기의 순, 수익에 손해가 없도록 그의 국사를 다니엘에게 맡기게 된 거죠. 하나님의 법에 대한 다니엘의 높은 존경심은 그로 하여금 자신의 개인적인 행, 삶의 행동뿐만 아니라 왕의, 왕과 왕의 재산에 대해서도 정직하게 했다고 합니다. 어, 거기에서 어, 죽을 뻔한 사, 저기 마술사들과 술사들, 학자들이 다 다니엘 때문에 살아났고요. 또 왕, 그, 어, 왕도 모든 것을 다니엘에게 맡길 수 있게 됐죠. 정직을 또 연구해 봤어요. 정직에 대한 현대 연구는 하나님의 법을 접하게 된 사람들에게 수준 높은 정직함이 나타남을 증명, 증명하고 있어요. 한 연구가 참가자들은 두 그룹으로 만들었는데 한 그룹에는 십계명을 상기하도록 했어요. 또 다른 그룹에게는 그냥 고등 고등학교 때 읽었던 그런 열 권의 책을 상기하도록 어, 시켰어요. 그랬는데 열 권의 책을 생각을 해보라고 한 그룹에게서는 광범위한, 광범위한 부정행위가 관찰되었다고 하는군요. 십계명을 회상하라는 한 그룹에서는 어떤 부정행위도 관찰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시, 어, 실험은 계속되었고 이번에는 참가자들에게 그들의 학교의 교직이나 교칙이나 십계명 중 하나를 상기해보라고 하였는데 이번에도 십계명을 어, 떠올리며, 떠올리려 하던 사람들은 비교적 매우 정직하였고요. 심지어 자신들을 무신론자라고 말했던 그들에게도 실험을 시행했는데도 동일한 결과가 나왔답니다. 비록 다니엘은 많은 어려움에 직면하였지만 그는 언제나 감사의 마음을 유지하였고 심지어 그를 사자굴에 집어넣어 넣으려는 그런 어, 금령에 대해 들었을 때도 그는 감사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다니엘 육 장 십 절이에요. 감사하는 태도를 유지하면 건강에 문제가 생길 확률이 줄어들고 인생이 더 밝아지고 학업이나 관계, 건강, 기타 다른 분야에서 중요한 개인적 목표를 향하여 전진해 나가는 능력이 커지게 된다고 합니다. 뇌와 신체의 상태를 최상으로 유지하려면 습관적으로 매일 감사하는 글을 쓰는 것이, 어, 쓰는 것이 좋다고 과학적으로도 입증되었습니다. 그런 학교들이 있죠. 또 자기의 유산을 지키는 것을 한번 보겠습니다. 음. 여러 요소가 다니엘의 어린 시절에 영향을 끼쳤겠지만 특히 요시야의 개혁 또한 어느 정도 긍정적인 역할을 하였을 것입니다. 요시야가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의 율법에 충성하도록 이끌었을 때 다니엘은 매우 어린 나이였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다니엘의 헌신은 하나님의 율법과 그분을 향한 삶의 태도를 지향하고자 한 젊은 요시야의 결심을 떠올리게 했습니다. 열왕기 하 이십이 장 이십삼 장을 보시면 하나님의 율법을 재발견함으로 요시야는 개인적 부흥과 개혁을 경험하였어요. 그것이 온 나라로 하여금 부흥을 경험하게 이끌었고 요시야는 성경에 묘사된 가장 뛰어난, 어, 뛰어난 칭찬, 칭찬 중에 하나를 받았어요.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다하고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다고 했어요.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오 절. 요시야의 신실한 삶의 모습은 세월이 흘러 이방 땅에 포로로 잡혀가서 바벨론 궁전 안에서 신실하고 고상한 삶을 살기로 작정했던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의 삶의 모습에 다시 나타나게 되죠. 엘, 엘렌 지 화이트는 어, 기록하기를 다니엘의 품성은 하나님의 은혜가 어, 본성적으로 타락하고 죄로 더럽혀진 인류에게 어떠한 일을 이룩할 수 있는지에 대한 뚜렷한 신뢰로서 이, 이 땅에, 이 세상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의 고상하고 자기를 부정한 어, 생활은 우리 평범한 인류에게 어, 격려를 주고 있는데요. 이것으로부터 우리는 당당하고 확실히 확고히 시험에 저항하여 가장 혹독한 시련 가운데서도 온유한 품성을 지니고 정의의 편에 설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도움으로 우리 모두 다니엘처럼 신실하고 영향력 있는 삶을 살기를 바란다는 그런 기별이었습니다. 아주 읽고 나서 너무 좋아서 여러분과 나누려고 했고요. 참고 문헌이 이렇게 참 많군요. 네, 어, 기왕이면은 전부 여러분이 어, 짧은 이야기지만 아주 좋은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한 가지 더 있었던 게 이야기 난데요. 다음번에 그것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겠습니다. 어, 단, 참고로 다, 다윗 왕이 아주 그 이스라엘 나라의 아주 유명한 어, 왕인데요. 신실하고 정, 어, 그런 하나님께 신실한 그런 왕이었는데 한번 잠깐 실수했던 것 때문에 어, 독수리가 마치 날개를 잃은 것처럼 어, 삶이 힘들었던 그런 왕이에요. 솔로몬 왕의 아버지인데요. 그런데 그 다윗 왕이 어, 시편, 어, 성경의 가장 가운데 있는 그 시편의 일 편에 나는 주, 주야로 어, 하나님의 말씀을 계명을 순종하, 아니, 묵상한다고 하는 그 말씀을 저는 기억을 함, 합니다. 우리 아이들에게도 어, 그것을 어, 항상 묵상하도록 했는데요. 십계명을 묵상함으로 제가 아예 나쁜 어, 유혹들이나 생각들이 올 때 이렇게 물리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도록 항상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도 어, 시험에 들지 않도록 주님의 기도와 또 한, 어, 다윗과 같은 그런 훌륭한 사람도 시험에 들 수 있는데 하물며 우리 저희 같이 나약한 사람들은 어떻겠습니까? 그렇지만 십계명을 어, 수시로 어, 기억하면서 어, 집중을 함으로 다니엘과 같이 그런 신실한 삶을 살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런 말, 이런 좋은 이야기들이 있으면 같이 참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긍정, 긍정적인 태도를 유지한다는 그런 이야기였었나 봐요. 마라톤 대회에서 생긴 일에 그 이야기를 다음번에 어, 이야기를 하겠어요. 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 십오 분이 안 되니까 자꾸 다른 이야기가 나오네요.